MBC에서는 MBC 뉴스와 뉴스데스크, 뉴스투데이, 2시 뉴스, 뉴스 외전, 그리고 나종배의 시선 집중, 표창원의 뉴스 하이킹, 백분 토론의 정준희 등 정치 편향성을 지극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런 진행자들을 대거 출연시켜서 고액의 출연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례도 없는 매우 불공정한 방송이며 내실 있게 진행자 준비를 해온 MBC의 훌륭한 그 구성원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짧은 시간에 출연해서 엄청난 돈을 지급받는 이런 것을 볼 때 우리 서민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한 달 내내 벌어도 이 600만 원 못 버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MBC가 2018년 3년간에 2018년부터 3년간 실시한 신입사원 공채시험 출제 문제는 도를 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2018년도 MBC 공채시험 문제 65번을 보면 북한 선군정치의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또한 주관식 시험 문제로는 평창올림픽에서 남북 단일화팀을 구성했는데 이에 대해서 찬반 양론이 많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가다가 이에 대해 본인의 생각이 드러나도록 하라 이렇게 문제를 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이것을 공영방송의 그 입사 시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2019년도 MBC 신입사원 공채시험 문제를 보면 커밍아웃 이후 동성 결혼을 하며 부모님께 설득하는 편지를 써보라 이런 시험 문제가 났습니다. 정말 최성호 사장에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남자를 데려와서 결혼을 하겠다고 희망을 한다면 이것을 허용해 줄 것인지 그 무능한 최성호 사장에게 묻고 싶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2020년도 MBC 신입사원 공채시험 문제를 보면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문제를 거론하면서 그 제기했던 그 비서를 가해자라고 피해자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피해 호소인이라고 칭해야 하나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MBC에서 2018년도 때 2020년까지 3년간 이 출제됐던 이런 시험 문제, 정말 여러분들, 우리 국민 여러분들 이런 문제에 여러분들 이해가 가십니까? 2020년 시험 문제는 박성제 사장이 당시 굉장히 2020년도 시험 직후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랬더니 박성제 사장이 당일에 그게 공식 사과를 하고 재시험을 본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MBC가 내리 3년 동안 출제한 신입사원 공채시험 문제, 이거 여러분들 도저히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저 이순임 MBC 공정방송노조 위원장은 제가 2018년도에 MBC 공채시험 문제를 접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에 저는 노조위원장으로서 시험 문제를 성명서에 게시하고 최성호 사장은 왜 이런 이념적인 시험 문제를 출제했는지 그 의도를 밝히고 놀란 수험생들에게 사과하라고 회사 인트라넷에 성명서를 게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나 최승호 사장은 아직까지도 그 의도에 대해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저를 업무상 횡령, 저작권법 위반 등으로 오히려 경찰에 고발을 해버렸습니다. 그 후에 저는 2018년도 이 3월 달에 이제 시험 문제가 있었는데 2018년 7월에 출근하는 아침에 출근길에 저는 집 앞에서 들이닥친 4명의 고압적인 사법경찰관들에 의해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 후 바로 아침 시간에 서울경찰청으로 압송되어서 8시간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후에 또 통지가 왔는데 보니까 300만 원 벌금을 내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에 법은 없고 불법만 있는 것입니까? 기가 막힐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300만 원 돈 낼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정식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2018년 청구해서 이제 2018년도 12월 말에 저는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정년 2019년도부터 2년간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외로운 법정투쟁을 했습니다. 길고 긴 싸움 끝에 결국 저는 1심과 2심에서 모두 무죄로 승소를 했습니다. 이제 한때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때 제 개인 핸드폰은 6개월간 감청을 당했고 2018년도 11월엔 정년퇴직 직전에 2개월간 정직까지 당했습니다. 저 이순임은 2018년도 공정방송노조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당시 MBC 내부에서 최승호 사장과 언론노조라는 점령군은 무자비하게 권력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동토의 왕국이 되었습니다. MBC에서 벌어지는 친북 좌편향의 온갖 정책들은 극에 달했습니다. MBC 정상화위원회가 휘두르는 무자비한 칼날에 직원들은 그 어떤 숨소리도 죽이면서 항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조위원장으로서 MBC의 그러한 상황을 대내외에 알리기 위해 MBC 오늘의 이슈라는 성명서를 작성하여 사내 게시판에 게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후 MBC 내부에서는 일어났던 편가르기와 인민재판식 우파 직원 탄압 등은 MBC 공정방송노조 위원 성명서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저는 불의에 의해 무너지는 MBC를 살리고자 정면으로 맞섰고 당시 삼엄한 얼음 왕국이 되어버린 MBC 상황에서 이 성명서는 외부 세상에 알려지면서 비밀스러운 창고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을 합니다. 문재인 취임 이후 김장겸 사장을 끌어내렸던 박성제 사장, 또 최승호 사장, 그리고 MBC 언론노조는 하루빨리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이것은 국민의 절대적 명령입니다. 박성제 사장은 당장 MBC 사장에서 사퇴를 해야 합니다. 이제 철저히 발맞춰 관리 감독 기구로서의 의무를 저버린 방문진 이사들도 이와 함께 물러나야 합니다. 네, 2022년 5월 9일 동참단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MBC 공정방송노동조합, KBS 노동조합, KBS-MBC 미래미디어연구회, 자주평등 노동조합, 방송언론소비자주권연대, 행동하는 자유시민, 자유언론국민연합, 자유미디어국민연합, 올바른 여성연합, 비상시국 국민회의. 네, 이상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